중소벤처기업부와 여성기업종합지원센터는 2월 28일 2023년 여성기업 실태조사를 발표하였습니다. 여성기업 실태조사는 여성기업의 일반 현황, 재무 현황, 여성기업들의 특성, 경영활동이나 정부 지원을 받을 때 느끼는 애로사항 등 전반적인 실태를 파악하여 여성기업 지원정책 발굴 및 수립의 참고자료로 활용하기 위하여 매년 발표되는 국가승인 통계입니다. 주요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여성기업의 경영지표는 수익성, 안정성, 활동성 측면에서 전년 대비 개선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성장 부분은 2022년 결과 여성기업은 수출과 연구개발 투자 부분에서 전년 대비 확대되는 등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여성기업들의 특성을 살펴보면 여성기업으로 느끼는 강점은 섬세함, 약점은 도전정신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남성기업인 대비 여성기업인이 가장 불리한 분야는 일가정 양립 부담을 뽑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기업들이 느끼는 애로사항을 살펴보면 경영을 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애로사항은 판매선 확보 등 마케팅 관리 부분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성기업인들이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는 정부 지원 1위는 자금 지원이고, 받아본 정부 지원 중 가장 효과가 있다고 느끼는 정부 지원 1위도 자금 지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여성기업 실태조사를 통해 여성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